생리통이 심하거나 배란통이 있거나 골반통이 있을 때 병원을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가끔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는 다른 증상으로 오셨다가 진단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평성모병원 산부인과 이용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남궁정입니다.
저는 자궁 근종, 뭐 난소, 낭종, 어, 뭐 부인암 같이 이제 산부인과 종양 환자분들을 보고 있고요.
저도 여성 질환을 전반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저는 가임기 여성들이 호르몬에 의해서 생기는 근종이나 낭종 말고도 자궁내막증이나 자궁선근증에 관련된 질환들을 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몹시 좋습니다. <laughs>
저도 돼요. <laughs> 네. <laughs> 네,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항상 존경하고 있는 의국 선배님이시자 교수님이십니다.
어, 그럼 나도 뭐 한마디 더 해야 되겠네. 후배지만 아, 저도 존경하고 아주 사랑하는 우리 후배입니다. 음.
아무래도 산부인과에는 정말 이제 다양한 증상들을 가지고 방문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생리 불순이나 생리통 이외에 비정상 출혈이나 염증, 그리고 빈뇨, 그다음에 혈뇨 이런 증상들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새는 복합적으로 여러 증상들을 안고 같이 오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환자분들이 표현하시는 증상이 굉장히 다양해졌는데 실제 이제 증상이 예전하고 다르게 좀 전형적이지 않고 다양하게 나오고 그걸 이제 그렇게 호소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가령 뭐 생리 기간이 길어졌다든가 생리 양이 많아졌다든가 뭐 생리통이 많아졌다든가 하면은 이제 아, 자궁의 뭐 선근증, 근종 이런 자궁 쪽 질환을 좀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가령 뭐 복통이 있다든가 아니면 뭐 이 대소변을 볼 때 어떤 불쾌한 통증이 있다든가 뭐 이런, 아니면 복부의 팽만감 이런 걸 느끼시는 경우에는 또 의외로 난소 쪽에 혹을 좀 의심을 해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곤 하는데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증상을 조금 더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제 생리 기간 동안에 있는 통증 이외에도 생리 전부터 또는 생리 끝날 때까지 통증이 있다거나 만성적으로 골반통이 있다거나 아니면 생리를 평소보다 더 자주 한다거나 아니면 생리 때 오히려 예전보다 평소보다 허리에 통증이 더 심하다거나 또는 변비나 설사가 동반이 된다면 반드시 자궁내막증을 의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궁내막증과 자궁내막 증식증, 내막암은 사실은 이름도 헷갈리고 사실은 증상이나 이런 면에도 굉장히 헷갈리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역할 분담을 하셔가지고 우리 어, 남웅 교수님께서 자궁내막증, 그다음에 이제 제가 자궁내막암에 대해서 좀 설명을 어, 해보도록 할까요?
네.
어, 우리 어, 남웅 교수님께 한번 부탁을 드려야 되겠어요.
자궁내막증이 생기는 원인을 보시면 자궁내막증이라는 거는 이 생리할 때 생리혈이 자궁내막 조직과 함께 이 나팔관을 타고 이렇게 복강내로 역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개개인의 면역이나 유전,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서 자궁 주변 조직이나 난소에 침범을 하게 되면 그것이 자궁내막증이 되는 것입니다.
자궁내막증을 이 내분비적인 측면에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제 사실은 뭐 종양과 같이 있으면 어, 이 암 종류와 헷갈릴 수도 있고, 그리고 치료를 안 하고 방치했을 경우에는 암이 되는 경우도 있죠. 뭐 종양학적으로도 사실은 어, 잘 치료해야 되는 질환이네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자궁내막증이 특히나 굉장히 흔하죠. 우리 이제 가임기 여성에서의 유병률은 아마 십 퍼센트 이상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는 결혼 연령이 증가를 했죠. 그러면서 임신 시도하는 나이도 늘어났기 때문에 불임이나 난임이 되는 여성들이 많은데 불임 여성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자궁내막증이 확진이 되기도 합니다. 그 자궁내막증으로 인해서 난소의 기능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유착으로 인해서 나팔관이 막히면 난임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리통이 심하거나 배란통이 있거나 골반통이 있을 때 병원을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가끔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는 다른 증상으로 오셨다가 진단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 환자분 중에는 배뇨통이 있어서 계속 이제 비뇨기과를 다니셨던 분인데 생리통이 있어서 저희 과에 오셨고 방광에 자궁내막증이 진단이 된 경우도 있으셨고요. 또 다른 분은 수술하고 나서 생리 기간 동안에 있었던 항문 통증이 없어지면서 아, 이게 항문 통증이 자궁내막증의 하나의 증상이었구나를 거꾸로 알게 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청소년기 학생들도 자궁내막증을 앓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청소년기 자궁내막증은 특징이 생리통과 하고 동반된 구역 구토 증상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병원에 내원을 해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자궁내막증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또 자궁내막증이라고 하면 그 자궁내막증의 사촌격인 선근증도 또 한 번쯤은 짚어보고 가야 할 것 같은데, 거기서도 간단히 좀.
네. 네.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자궁내막증과 자궁선근증은 흔히들 이제 사촌지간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실제로 자궁내막증과 선근증이 동반된 경우가 많고요. 자궁내막증이 있는 환자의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는 선근증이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자궁, 반대로 자궁선근증이 있는 여성에서 약 오십 퍼센트는 자궁내막증이 동반이 되기도 합니다. 자궁선근증은 여기 자궁 내막 조직이 자궁 근육층으로 파고 들어가서 자궁이 비정상적으로 커지게 되는데, 이런 경우 생리통, 생리과다 증상뿐만 아니라 자궁 자체의 환경이 좋지 않아서 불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들이 자궁내막증을 어, 의심을 하고 병원에 방문을 하셔야 할까요?
첫 번째, 평소와 다르게 생리통, 배란통, 골반통이 심해졌다면, 생리 기간이 짧아지고 통증과 함께 부정출혈이 있다면, 그리고 생리 주기와 연관된 항문통이나 배뇨통이 있다면, 그리고 초경이 빨랐거나 출산 경험이 없는 삼십, 사십 대 여성이라면, 그리고 난임이라면, 이런 위험 요인을 가지고 계신다면 반드시 자궁내막증인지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자궁내막증이나 선근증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병원에 내원을 하시면 진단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하게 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임상 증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상 증상으로 질환이 있을 것이라고 이제 예측이 되는 분들은 부인과 초음파나 씨티, 엠알아이 등을 통해서 진단을 해볼 수 있고, 특히 이 자궁내막증 같은 경우는 이 장기간 어, 진행이 되면서 다른 장기, 아까 말씀드린 장이나 방광, 심지어 폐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같이 일하고 있지만 뭐 우리 나공 교수님 설명을 너무 명확하게 또박또박 잘해주셔서 듣는 저도 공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어, 사실 안타깝게도 자궁 내막증이나 선근증은 호르몬 연관 질환이기 때문에 이게 이론적으로는 완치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통증 등의 증상을 호전시키고 난임이 있다면 그 임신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이 이제 치료의 방향이 되겠고요. 어, 쉽게 해볼 수 있는 거는 약물 치료로 진통제를 사용해 볼 수 있는데, 대개는 호르몬 치료를 같이 병행하는 것이 올바른 치료가 되겠고요. 만약에 약물 치료가 효과가 없거나 이 유착 등이 심해서 난임의 원인이 된 경우에는 어, 수술적 치료를 해야 되겠고, 수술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임기 여성들이기 때문에 가임력 보존, 난소를 보존하고 그다음에 자궁을 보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어, 최근에는 우리 로봇 수술이 많이 주목을 받고 있, 있잖아요. 그래서 자궁내막증 같은 경우는 보다 세밀하게, 세심하게 수술을 할 수가 있고, 또 자궁선근증일 경우에는 자궁의 원상태를 보존하면서 어, 선근증 부위만을 절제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어, 많은 장점이 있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봇 수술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